예, 오늘은 <clears throat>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한 절만 말씀만 가지고 거룩한 복수, 복수. 좀 살벌한 것 같은데 이 은혜의 복수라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 거룩한 복수라는 통해, 말씀을 통해서 무슨 말씀인지 깨닫고 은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음, 어렸을 적에 참 착했습니다. 그리고 누구와 다투거나 싸우는 것 자체를 싫어해서 다른 사람과 싸운다는 것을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에 친구들이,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저를 못살게 굴고 괴롭혔던 것 같습니다. 싸움을 싫어했던 저는 전교에서 싸움이 꽁찌라고 소문이 날 정도로 그런 정도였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저보다 두 살 위인 저희 형은요, 날렵하고 싸움으로 둘째가라고 서러울 정도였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싸움을 정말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참으로 든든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저를 괴롭혔다는 얘기를 들으면 저희 형이 쫓아가서 다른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한 번은 저희 형보다도 두 살 많은 저희 동네 태구형이라는 형님이 있어요. 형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 형이 가서 <clears throat> 동생을 갖다 때렸다는 거, 그랬더니 저, 저희 형과 두 살 많은 그 형과 앙구제비를 해서 눈탱이가 밤탱이 되면서 동생의 복수를 해줬던 그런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그래서 저는 억울함을 대신해서 싸워줬던 형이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직접 누가 싸, 다투거나 싸우는 걸 싫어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억울함을 당하면 저를 대신해서 싸워주고 패주는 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주제와 비슷한 얘기로 오늘 사무엘 하 십육 장을 보면 다윗이라는 사람이요, 가장 비참하고 처참했던 시기에 대해서 창세 사무엘 하 십육 장에 나오고 있어요. 발단이 이렇습니다. 다윗이, 어, 정권을 잡고 이스라엘 왕으로 살아갈 때에, 그런데 다윗의 아들 압살롬, 다윗의 친아들이었던 압살롬이 반역을 했어요. 그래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반역을 해서 정권을 압살롬에게 넘겼었어요. 다윗은 압살롬을 피해서, 어, 망명을, 그 다른 외국으로 방, 망명을 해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들의 반란을 피해서 피신하고 있는데, 이때 시므이라는 사람이 따라오면서 다윗을 저주하고 욕을 합니다. 다윗 왕한테 <clears throat> 다윗을 저주하고 욕을 합니다.
일국의 왕이었는데 반란 때문에 피신하고 있는데 누가 뒤따라오면서 욕을 하면서 이 막 다윗을 막 욕을 하는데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이 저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수하가 가서 그 시므이에게 보복을 하려고 하는데 다윗이 막습니다. 하지 말라고. 오늘 창세기 십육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보니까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라고 얘기하면서 십삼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여 그를 향해서 돌을 던지면서 먼지를 날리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clears throat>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망명을 하고 있는 것도 억울한데 시므이가 와서 저주하고 돌을 던지고 있는 이 비난하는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이때 다윗은요, 그의 욕과 저주를 그대로 다 받습니다. 다윗의 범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벌을 주셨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내 원통함을 보시고 이 문제를 풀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묵묵히 그 욕을 다 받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clears throat> 그 후에 열왕기하 칠 장을 보니까 다윗의 아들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아버지 다윗의 그때의 억울함을 솔로몬이 다 기억을 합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써갖고 그 시므이에게 아버지에게 합법적으로 복수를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한 마음 때문에 그 후에 대신 갚아줬던 것이 솔로몬이 결국은 갚아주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그 다윗에게 거룩한 복수를 해줬던 솔로몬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에는 딱 한 구절, 원복음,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복음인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창세기에, 창세기 삼 장에 이 인류에 있어서 사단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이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 뱀은, 뱀의 모습을 한 사단이 하나님의 지으신 자녀를, 자녀 하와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만듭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치명, 안 앞에 치명적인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라고 경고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 무어, 무오합니다. 틀림없습니다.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넘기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무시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뱀은 하나님의 말씀인 선악과를 먹으면 죽지 않는다라고 속였습니다. 속이는 말에 결코 속지 말아야 하는데 선악과를 먹게 되니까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사망이 사람에게 사망이 이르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사망이란 뭐냐? 사망이 뭐냐? <clears throat> 우리가 죽게 되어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수명을 마치거나 다 죽게 되었을 때 우리의 영혼은, 영혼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영혼이 우리들이 죽고 나면 우리들의 영혼이 어디가 가야 하는데 아버지의 품으로 갈 방법이 없어요. 이게 사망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우리가 이 세상의 수명을 마치고 나서 다시 돌아가면 하나님 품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들이 아버지의 품으로 갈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이게 사단을, 사단 때문에 영원한 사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불못에 떨어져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사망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clears throat> 언젠가는 죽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사단 마귀에게 했던 영원한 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인간을 영원한 완전한 파멸로 이끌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사단 마귀는 그래서 사람의 최고의 원수입니다. 우리가 죽게 되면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사단 마귀를 위해서 예비됐던 그 지옥에 가서 사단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것, 이것이 사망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아버지인 하나님과 원수에게 만든 사단이야말로 원수 중에 원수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다가 수명 마치고 나면 <clears throat> 사단 마귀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우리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사단 마귀의 영원한 그 지옥에서 살게 만드는 게 우리, 우리의 원수가 사단 마귀라는 걸 깨달으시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든다는 거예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원수에게 만든 사탄 마귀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직접 복수해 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란 이 땅에 태어난 우리는 전부 다 남, 남자의 후손이에요. 아버지의 성을 가지고 아버지의 후손으로 태어났는데 오직 유일한 후손이 여자의 후손, 동정녀를 통해 태어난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인 예수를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만드셨어요.
즉 뱀의 대갈통을, 제가 목사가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한데, 뱀의 대갈통을 박살내버리겠다라는 것이 오늘 성경의 예언입니다. 뱀의 머리통을 부셔버리겠다는 거예요. 해외 외신 뉴스인데 어떤 사람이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의 거대한 방울뱀을 발견했대요. 현지 언론에 취하면요, 이 남성은요, <clears throat> 방울뱀을 발견하자마자 삽으로 방울뱀의 머리를 확 절단하고 잘린 <clears throat> 방울뱀의 머리, 방울뱀을 치우려고 손을 뻗어서 그 머리를 치우려고 이렇게 손을 내밀었는데 <clears throat> 그 잘린 방울뱀의 머리가 그 바로 그 사람의 남성을 물었고요. 그 남성은 즉시 응급실로 실려갔지만 발적과 함께 쓰러져서 생명이 위태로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남편의 아내는요, 남편에게 해독제를 이십육 병이나 복용한 뒤에야 조금씩 안정을 찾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남성은 사, 시력을 잃었고 내, 어, 뇌에 있는 출혈까지 있어서 후유증을 피하기 어렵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파충류, 파충류는 포유류와는 달리 몸이 절단되어도 어느 정도 신경이 기능이 살아있기 때문에 방울뱀의 머리에 독샘이 있기 때문에 잘렸는데도 신중하게 만져야 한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죽은 지 오래된 뱀이 <clears throat> 이빨에서 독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뱀은 뱀의 머리를 박살내버려야 꼼짝 못하게 되는데 어지간해서, <clears throat> 어지간해서 목을 쳐도 머리통이 살아있으면 <clears throat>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박살내. 근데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고자 하는 방법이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완전히 살리신 방법밖에는 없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신했다가 다시 깨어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인데요. 사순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사십 일 전 동안에 우리가 예수님의 행적을 기억하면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기간이 사순절 기간인데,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제 부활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 그 부활절에 우리가 세례식도 하고 이렇게 성찬식도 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완전히 죽으셨다 다시 살아가셨던 이 부활절을 기억하면서 십자가에 원-, 완전히 죽으셔야 했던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은 사단 머리를 박살내버리는 위대한 사건임을 깨달으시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사단이 뱀의 모습으로 사람에게 걸린 저주를 끊어버리는 역사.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세상의 수명 마치고 돌아갔을 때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지옥 가갖고 거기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그곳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분명히 이 세상 살다 보면 <clears throat> 살다 보면 우리들이 언젠가는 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생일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생일이 있어요. 생일이 있는데 죽는 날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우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분명히 확실히 틀림없이 죽게 되는 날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근데 죽게 되었을 때, <clears throat> 죽게 되었을 때 우리 숨이 딱 끊어지는 순간에 천국문에 가게 됐을 때 그곳에서 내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라는 이, 이 고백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입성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기쁨 누리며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게 강력한 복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시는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국경을 접한 상태에서 계속 평화를 유지하고 있는 두 나라가 있는데, 하나 이 남미와 아르헨티나와 어, 남미에 있는 아르헨티나와 칠레라는, 이 아르헨티나와 칠레는요, 두 나라가 천팔백구십구 년에 두 국경 사이에 분쟁이 발생해서 일촌직발로 위기를 맞이했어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양국의 지도자들이 국민들에게 호소를 합니다. 사랑만이 양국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전쟁과 증오는 후손들에게 피와 살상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은 양국 지도자들의 이 호소에 귀를 기울였고요. 그리고 대포를 녹여서 양국의 국경인 안데스 산맥에 그리스도의 도상, 동상을 에다가 세워놓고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의 신이다. 둘을 하나로 만드사. 이 말이 써 있습니다. 이 두 나라는 백 년이 지난 지금도 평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요, 마음속에 증오를 녹이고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사랑만이 우리의 마음의 증오를 녹이는 위대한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임해지면 증오의 마음이 녹여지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마음은요, 움직이는 것 무슨 무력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대포가 아니라 칼이 아니라 사람한테 막 윽박질러갖고 너 뭐, 뭐라고 하면서 너 꼼짝 마 얘기한다 해서 그 말에 듣질 않아요. 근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그 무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는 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경험하면서 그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모든 것이 정복되어지고 모든 것이 녹아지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북한을 녹일 수 있는 방법은, 북한은 맨날 가서 우리의 미, 뭐 미사일 쏘고 핵미사일 만들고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북한을 녹일 수 있는 방법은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에게 전해지기만 녹아지고 결국 남북 통일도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우리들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고 어, 화평이 있어서 둘을 하나로 만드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에게 복수하는 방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완전히 죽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완전히 살게 되는 거룩한 복수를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막, <clears throat> 막 주먹으로 막 그래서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이거 가지고 복수가 이거 가지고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이 사랑의 마음이 전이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사랑의 마음이 녹여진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뱀은 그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 것이라고, 상하게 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clears throat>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말은요, 몸의 무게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 사탄 마귀가 방해했어요. 두 살 아래의 모든 아이들 예수님 못 태어나게 하기 위해 다 죽였어요. 아이들 두 살 아래들 싹 다 죽여버렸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사십 일 금식 후에 세 가지 유혹을 통해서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베드로를 통해서 그리 마옵소서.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땀방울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면서 예수님께 승리했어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완성되자 사탄 마귀는 이제 성도들의 발꿈치를 물어서 비틀거리게 만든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탄 마귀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clears throat> 우리를 흔들어 갖고요, 우리를 비틀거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많은 이제 예수님이 <clears throat> 사탄 마귀의 권세에서 이기셨는데 사탄 마귀가 <clears throat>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우리를 비틀거리도록 우리를 지금도 쓰러뜨리려고 한다는 말씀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 이 말을 기억하면서 제가 이 영적으로 가만히 보면요, 토요일날 주일날 토요일날만 보면 사단 마귀가 얼마나 극성인지를 모릅니다. 우리를 비틀거리게 만듭니다. <clears throat> 교회에 나오기, 나오지 못할 수 있는 건수들 만들어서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삶 속에 일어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은요, 특히 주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사단과 싸워서 우리가 내가 지지 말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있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보면 주일날, 토요일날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있어요. 어찌하고 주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우리의 발꿈치를 물어서 비틀거리게 만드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사단에게 대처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억합니다.
바랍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 시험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넘어지지 말아야 한다는 걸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주일날 예배드리러 나오도록, 나오지 못하도록 우리를 막 흔들어갖고, 우리가 그리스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사단 마귀는 자기 사단 마귀에게 속해 있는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시험하지 않아요. 흔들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를 흔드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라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래전 예, 스코, 스코틀랜드 한 숲속에 한 동네 한 강아지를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그 강아지는요 너무나도 더러웠고 못생겼어요. 오랫동안 길을 잃고 헤매있던 강아지는 굶주림에 거의 죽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처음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강아지 목에 달린 이름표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주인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개를 붙들었어요. 그 개의 이름표를 봤어요. 그 개의 이름표에는 밥스라고 써 있어요. 밥스. 근데 <clears throat> 그 밥스라는 글 이름에는 아주 작은 글자가 새겨져 있는데, 나는 이 나라의 왕에 속해 있습니다. 나는 왕의 것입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왕의 강아지였어요. 곧 경찰에게 보호되고 잘 보호돼서 주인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왕의 부처가 에딘버러 성에 휴가를 갔다가 그 강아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강아지는 왕궁으로 결국 돌아갔고 무서운 숲속에서 경험은 을 그치고 이제 행복하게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수백 킬로미터나 멀리 떨어져 있었던 강, 왕과 강아지를 연결시켜줬던 건 바로 이름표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자들에게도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어디에서 헤매든지 우리가 어찌 됐든지 우리에게 이름표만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소속이 분명하다는 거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확실한 것은 주님 앞에 인도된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성도라는 이름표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사탄이 우리를 아무리 밀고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 앞에 가게 되어 있다는 걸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 우주의 왕이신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이름표만 확실히 있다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걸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사랑에서 끊어놓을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은 지금도 우리의 발꿈치를 물기 위해서 여러 종류의 시험을 던집니다. <clears throat> 가만히 보세요. 이상하게 토요일 날만 되면 막 내 막 삶을 막 흔들어갖고 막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사건들을 만들잖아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께 속해 있기 때문이라는 걸 깨달으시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 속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신하고 깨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서두에 유독 다른 사람과 다투기를 싫어했던 저의 어린 시절, 억울한 일을 당하는 상황에서 저에게는 형이 보디가드가 되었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기까지 고난당하시면서 사탄의 어둠을 깨트려 버리신 거룩한 복수 예수님을 기억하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저희에게는 저희 형님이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진정한 거룩한 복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게 만들었던 이 사단 마귀와 거룩한 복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다음으로 다윗의 억울함에 대해서 솔로몬이 시므이를 복수해줬다는 말씀을 기억하시면, 오늘 이 본문은요, 원복음이라는 복음입니다. 사단 마귀 옛뱀에 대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직접 복수해 주셨다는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옛뱀은 우리 성도를 향해서 발꿈치를 물어서 비틀버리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제가 가만히 보면서 신앙생활하다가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박정달, 이승현 집사 신앙생활하면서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와서, 목사님 저 교회 못 가겠어요. 우리 매형이 교회 다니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교회 못 가. 사단 마귀가 흔들어갖고 흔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만든다는 이 궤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들한테도 다음 주 토요일 날도 사단 마귀가 우리를 흔들 거예요. 그 다음 주 토요일 날도 또 흔들 거예요. 그 다음 주 토요일 날도 흔들 거예요. 나는 그때 믿음으로 이겨서 사단 마귀에 넘어지지 말아야겠다라고 결단하면서 주님의 십자가 붙잡고 늘 승리하면서 나갈 수 있는 은혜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clears throat> 연약한 죄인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복수를 기억하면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단 마귀는 <clears throat> 우리를 흔들어서 넘어지도록 날마다 날마다 우리 유혹하는데 우리에게 믿음의 눈으로 사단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지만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가 죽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바로 죽는 날이 있는데 그 죽는 날에 우리가 사단 마귀를 따라서 지옥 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아버지의 품에 돌아가서 그 나라에서 영생복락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셨사오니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 믿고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